네, 다음 편에선 저희가 드림 밥 선생의 비밀 레시피를 찾아 hidden 메뉴를 완성해야 하는 셰프와 바리스타로 변신하게 되는데요. NCT 드림이 셰프가 된다면?
밥 테이블 number one 봉골레 파스타 하나, 홍합 리조또 2개.
Yes, chef!
빨리빨리 안 하나?
Yes, chef! 아, 저 김철수 씨 맛있겠죠? 그럼 이번에 한번 바리스타도 한번 봐요.
이 커피 진짜다. 어떤 커피일까?
드림 카페.
그만하시고 오케이 커트.
자, 여러분, 카리스마 넘치는 셰프와 로맨틱한 바리스타 중에 저희에게 더 잘 어울리는 역할을 투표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편에는 여러분이 깜짝 놀랄 hidden 메뉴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저희를 구하러 와주시는 거 절대 잊어먹으면 안 돼요. 알겠죠?
네, 그럼 다음 주에도 나를
구해줘! 봉골레 하나. 봉골레?
진짜다.
둥글레? 안 그래?
누구나 최후의 1인이 될 수 있다. One pick 퀴즈쇼 퍼프픽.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퍼프픽을 찾아온 MC 정혁입니다. 어떻게 뭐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저희 한 몇 주 만인가요? 한 3주 만에 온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저를 보고 싶었던 분들 계시다면은 간만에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볼까요? 아, 파란 우산님께서 벌써 대답해 주셨습니다. 오랜만 혁, 혁이다. 그래, 맞아요. 제가 저를 보고 싶었던 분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 신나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지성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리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커피 코카콜라에서 봤어요. 맞아요. 제가 그 잠깐 나왔는데 또 그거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가워요. 정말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게임을 시작하기 앞서서 잼지급 이벤트를 먼저 하고 진행을 할 건데, 오늘 살짝 한 3주 만에서 살짝쿵 약간 좀 말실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잼지급 이벤트는요, 바로 스피드 타자 퀴즈입니다. 어떤 거냐? 자, 정말 간단한 퀴즈예요. 여러분들 영문 자판으로 쓰여진 글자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걸 한글 자판으로 쳤을 때 어떤 단어가 되는지 가장 먼저 빨리 채팅창에 올려주신 분한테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금이 아니라 무슨 소리, 잼이에요, 잼. 네, 벌써부터 말실수를 하죠. 자, 오늘 또 왜 이래? 또 사과하냐고요? 너무 사과 안 합니다. 오자마자 뭐 사과를 해요? 노노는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해하셨나요? 제가 이제 영어 이제 글자를 보여드릴 텐데 그거를 한글로 쓰시면 됩니다. 자, 가장 먼저 맞추신 분한테 바로 상금. 아이씨, 그만. <laughs> 5잼. 예, 그렇지. 5잼, 5잼. 오케이, 알겠죠? 자, 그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나왔다, 나왔다. 자, 보시면은 뭐 B, J, B, M, B, L, R, 뭐 W, 뭐 K, 뭐 B 써 있는데 D 써 있는데 보시면은 이게 뭔 말이냐? 처프픽 짱이 아니라 퍼프픽 짱입니다. 정답은 바로 퍼프픽 짱이었고요. 아, 제가 이제 오자마자 썼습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재미난 것과 그리고 나의 사랑을 좀 담아줄 수 있을까? 그래서 퍼프픽 향한 저의 마음을 좀 받아봤고요. 사랑합니다. 아빠, 아빠, 픽. 자, 그리고 가장 먼저 맞추신 분은요, 다 내 거야 이 빵꾸똥꾸야님께서 가장 먼저 맞추셨기 때문에 저희가 퀴즈쇼가 끝나고 바로 옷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진행자 입이 얼굴이 반이라고요? 아, 가끔 그런 말 많이 듣습니다. 아, 입이 얼굴이라고. 네. 자, 보시면은 오늘 이제 상금 이렇게 또 정하는 시간이 왔는데, 제가 아까 좀 이렇게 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좋은 상금이 나왔었습니다. 그 느낌이 뭐냐면 대충 돌려야 좀 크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약간 대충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길 가다가 그냥 이런 느낌으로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아, 이런. 자, 오늘의 상금은 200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죠? 보이시나요? 여기 바로 옆에 200만 원이었던 거. 아, 아깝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아, 60만 원이야? 60만 원 맞나요? 제일 적은 금액이 얼마입니까? 60만 원. 네, 60만 원 아닌 게 어디겠습니까? 자, 오늘의 상금은 80만 원입니다. 오늘의 우승 상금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아유, 자꾸 오늘 얼굴 칭찬 왜 이렇게 많이 해주시지? 그래요, 맞아요. 오늘 메이크업하고 왔습니다. 자, 오늘 뭔가 있어가지고 앞에 촬영 있어가지고 메이크업하고 왔고요. 오늘 그래서 그런지 유독 그런 게 좀 있나 보네요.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퀴즈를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의 퀴즈는 랜덤 퀴즈고요. 총 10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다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들 그럼 재밌게 풀어주시고요. 첫 번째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다음 중 소속사가 다른 그룹은 어디일까요? 다음 중 소속사가 다른 그룹은 어딜까요? 아, 정혁님 그 출연료 기부하세요 하시는데 저 여기 차비밖에 안 나옵니다. 왜 그러십니까? 집에는 이제요, 저를 기다리는 집에 바퀴벌레들이랑 방세가 기다리고 있고 수도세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자, 다음 중 소속사가 다른 그룹은 어디일까요?
자, 오늘 스타일 괜찮다고요? 오늘 또 이제 또 약간 하와이안 스타일로 보시면 여기 또 no money no life, 돈 없으면 인생도 없다. 정말 현실 반영을 한 옷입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NCT 드림입니다. 이건 좀 간단하게 쉬웠죠? 자, 보기 중 몬스타엑스 우주소녀는요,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그룹이었고요. NCT 드림은 SM 엔터테인먼트 소속 그룹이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그림 퀴즈가 준비되어 있고요. 어떤 문제인지 이미지를 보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경찰마저 포기한 사건 우리가 해결한다. 걸캅스 5월 9일 대개봉이라고 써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해결한다 했었는데 과연 해결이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가려진 부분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역장이라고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무튼 <clears throat> 자, 가려진 부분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무엇인지 아래에 맞춰주세요. 현재 1229분께서 풀어주고 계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이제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해서 또 받아 먹으니까 또 안쓰럽기도 하고 또 기분 좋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정역장이라고 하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가려진 부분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무엇인지 집계가 되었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야, 엎드려 절밖에 없고요. 정답은 일망타진이었습니다. 자, 정답 사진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지난 9일 개봉한 걸캅스는 한 여성의 휘말린 사건을 일망타진하기 위한 걸크러쉬 콤비 비공식 수사를 그린 영화인데요. 폭발적인 입소문과 관객들의 사랑 덕에 벌써 누적 관객수 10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전 아직 안 봤지만 다음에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볼 거예요. 자, 그럼 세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다음 중 프로그램과 방영일이 잘못 연결된 것은 무엇일까요? 아, 혀에 기름칠 좀 해야겠다고요? 맞습니다. 지금 혀가 약간 사막이에요. 약간 수분 보충이 좀 필요한 시기인데 어떻게 좀 물이 없습니까? 아, 좀 약간 목 마른데 이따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방송에는요, 예, 끝나기 전까지 절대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laughs> 수분 많이 먹어놔야 돼요. <laughs> 자, 다음 중 프로그램과 방영일이 잘못 연결된 것은 무엇일까요? 자, 현재 1204분께서 풀고 계십니다. 현재 세 번째 문제고요. 정답 집계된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답 보여주세요. 자, 정답은 뮤직뱅크 목요일입니다. 지상파의 대표적인 음악 프로그램들이죠. 이 중 뮤직뱅크는 목요일이 아니라 금요일에 방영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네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최근 롯데리아에서 사전 출시한 디저트 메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오빠 핑크 완전 잘 어울려요. 아, 내가 지금 핑크색이 어딨나 했더니 뒤에 배경지가 핑크였네요. 아, 아, 핑크라서 그런지 오늘 또 약간 이미지가 또 이렇게 또 좀 약간 좀 꽃단장 좀 해야 되겠네요. 아, 제가 원래 이마를 안 까는데 이마 까면은 이제 이목구비가 너무 뚜렷. <laughs> 이런 젠장 헛소리를 해버렸네. 자, 바로 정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지파이입니다. 자, 사진 보면서 얘기해볼까요, 여러분들? 사진 보여주세요. 자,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요, 이게 지파이예요. 약간 돈가스처럼 생겼는데요. 이 지파이는 닭가슴살을 튀겨 만든 대만의 대표 길거리 음식입니다. 롯데리아에서 새로운 디저트 메뉴를 선보이면서 큰 화제를 끌었고요. 하지만 근데 지금 약간 지금 사전 출시이기 때문에 전국의 10개 매장에서만 볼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정식 출시 일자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는요, 시청자 퀴즈입니다. 어떤 분이 보내주셨는지 한번 이미지 보도록 할게요. 자, 보겠습니다. 오늘의 출제자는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아니라 봄, 가을, 여름, 겨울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주세요. 자, 다음 중 스위스 수도는 어디일까요? 다음 중 수도는 유튜브에 지파이 먹는 거 올려주세요. 유튜브에 지파이 먹는 거 사실 좀 기대하고 있어요. 왜냐면 저 약간 돈가스처럼 생겼잖아요. 또 제가 또 이제 돈가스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10개 매장밖에 없다기 때문에 조금 존버하고 좀 나오면은 바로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스위스의 수도는 어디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베른입니다. 갑작스러운 수도 퀴즈에 여러분들 당황하신 것 같아요. 보시면 7위 151분께서 눌러주신 것 같은데, 자, 스위스 하면 보통 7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스위스의 수도는요, 바로 베른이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여섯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알고 있는 사실을 캐어 묻는 것. 늘 뜻하는 맛은 무엇일까요? 알고 있는 사실을 캐어 묻는 것. 너 이거 나 아는데 이거 맞아? 어? 너 맞아? 어? 그거 뭘까요? 뭔지 아세요? 뭔지 아세요? 저도 잘 모르지만 오늘 배웠기 때문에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1113분께서 풀고 계시네요. 자, 집계가 된 것 같고요. 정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유도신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유도신문과 유도신문을 헷갈려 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신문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을 개어 묻는다라는 뜻이고요. 신문은 자세히 따져서 모르는 거예요. 너 좀 자세히 좀 알아야겠다. 그럴 때 신문을 쓰고요. 이미 알고 있는 거는 신문이라고 합니다. 아셨죠? 즉, 증인이 무의식 중에 원하는 대답을 하도록 깨어 묻는 것을 유도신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다가 너 인해서 걸렸네. 이런 느낌 아시겠죠? 자, 신문 쓰는 거 올바른 표현이겠죠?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번 문제 주세요. 자, 7번 문제입니다. 헬로키티의 남자친구의 이름. 남자친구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헬로키티의 남자친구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오늘 혁이 신문한다고요? 이런 이런. Oops. 절 신문하려면 좀 오래 걸리실 거예요. 저는 생각보다 정답이 안 나오는 사람이거든요. 미친놈이 따로 없군요. 죄송합니다. 자, 정답 집계가 된 것 같고요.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헬로키티랑 정말 관련 없는 이름인 것 같아가지고요. 자, 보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다니엘 스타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렵죠? 자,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헬로키티에도 남자친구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 키티의 남자친구의 이름은 바로 다니엘 스타, 다니엘 크리스티안 마이스코핀 스타입니다. 키티마저 솔로가 아니었다라는 거를 일단 알게 돼서 너무 당황스러운데 다니엘 스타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바로 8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8번 문제입니다. 과시적 소비 행태로 가격이 오를수록 수요가 늘어나는 현상은 무엇일까? 자, 이름 봐봐요. 림랑님. 아니, 다니엘 스타 이름이 뭐야? 약간 보통 이제 이런 작명을 하면 헬로키티라 하면은 뭐 이제 바이키티, 뭐 아니면은 뭐 이제 헬로키티니까 헬로 남자 이름 뭐가 있죠? 헬로 기철이, 헬로 키철 이런 거 어때요? 기철, 헬로 키철. 그런 거 좀 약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집계가 된 것 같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베블런 효과입니다. 배불러가 아니라요. 배불런. <laughs> 이런. 오늘 또 드립이 좀 살아있어서 좀 나름 뿌듯하네요. <clears throat> 자, 설명해 드릴게요. 베블런 효과란 상류층 소비자들의 과시욕이나 허영심 등으로 인해 이루어지는 소비 행태를 뜻하는 거고요. 보기에 밴드웨건과 편승 효과는요, 대중적으로 유행하는 정보를 따라 상품을 구매하는 현상을 뜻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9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아재 개그 그만해달라고요? 제가 있기에 아재 개그는 계속됩니다. 자, 9번 문제입니다. 넷플릭스가 한국에 상륙한 연도는 언제일까요? 드립이 살아있어. 그치, 그치, 그치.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이 드립이 이제 아재 개그 드립이 장점이 뭐냐? 처음엔 좀 별로지만 나중에 침대에서 누워서 오늘 하루 좀 약간 주마등이 좀 지나가듯 생각할 때, 아, 얘가 이런 개그를 했다. 아, 그땐 좀 별로였는데 솔직히 지금 웃겨. 아, 이러면서 웃을 수 있는 게 아재 개그거든요. 자, <laughs> 그럼 제가 이렇게 말한 사이에 벌써 9번 문제 집계가 된 것 같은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문제 정답 보여주세요. 자, 정답은 2016년입니다. 글로벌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인 넷플릭스는요, 지난 2016년 1월부터 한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2019년 3월을 기준으로 했을 때 국내 넷플릭스 유료 가입자 규모는요, 무려 153만 명, 153만 명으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827분께서 오늘 많이 살아남으셨네요. 하지만 여러분들 마지막 문제 항상 어려운 거 아시죠? Final round 문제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과연 어떤 문제가 나올지, 그리고 마지막 문제 잘 풀어주시고 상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세계적인 색채 연구소 팬톤이 선정한 2019 올해의 컬러는 무엇일까요? 자, 이거 사실 이제 또 패션 쪽에 관련, 약간 이제 디자인 쪽에 관련되신 분들은 굉장히 쉽게 맞추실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은데, 좀 어려울 수도 있고요. 쉬울 수도 있습니다. 뭐야, 제일 쉽잖아. 저희 아주 여유만만한 거. 다른 분이 본다면 굉장히 기분 나빠할 수 있지만, 아, 그렇군요. 그래요. 자, <clears throat> 너무 쉬워요. 역시 여러분들 인싸. 여러분들 인싸. 그렇죠. 인싸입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 또 인싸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까지 집계가 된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떤 문제가 정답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리빙 코랄입니다. 역시 이 문제 사실 좀 쉬웠습니다. 여러분들 사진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자, 사진 보시면은요, 매년 12월 올해의 컬러를 발표하고 있는 미국 색채 전문기업의 팬톤은요, 2019년 올해의 컬러를 리빙 코랄을 선정했습니다. 이 컬러는 바닷속에 살아있는 산호초처럼 삶의 생명력을 불어넣고 싶다는 의미가 담겨있다고 하고요. 작년에는 아까 그 보기에 나왔던 울트라 바이올렛이 또 이제 올해 컬러였습니다. 사실 이런 올해 컬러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거에 있어서 아, 이런 컬러가 많이 보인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정말로 이런 이제 팬톤 쪽에서 이런 리빙 컬러 나왔다. 바로 이제 제가 말이 많으니까 바로 넘기시네요. 아, 알겠습니다. 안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문제가 끝이 났는데요. 과연 오늘 몇 분이나 우승했을지, 오늘의 우승자가 몇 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우승자 보여주세요. 자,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우승자는요, 813분께서 되셨고요. 총 984원, 한 분당 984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러분들. 한 사람에게 상금을 몰아주는 퍼퍼픽만의 추천 시스템 one pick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한번 one pick에 도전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지금부터 one pick 시작합니다. 자, 오늘 one pick 좀 많을 것 같아요. 자, 과연 얼마나 많은 분들이 one pick에 도전하실지. 자, 보겠습니다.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일단은 100명은 그냥 올라가는 것 같고요. 좋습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금액대 커지고 있는데요. 이게 엄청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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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상금, 이 큰 상금, 과연 올해 오늘 다 쓸 사람은 어디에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one pick 집계가 된 것 같습니다. One pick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큐! 총상금 22만 6,320원! 229분 중 단 한 분만이 상금을 얻게 되시겠습니다. 제 생각으로 단연컨대 오늘 다 쓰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호들갑 떠시는데 안 보여서 안타깝다고요. 아, 일부러 그런 겁니다. 살짝 보이듯 안 보이듯 요즘 스타일이 약간 꾸안꾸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이름이 딱 돌아왔고요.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one pick의 주인공은요, 봄봄님께서 되셨습니다. 스프링 스프링 2 축하드립니다. 봄봄 2, 봄봄봄 하면 봄봄봄 3. <laughs> 축하드리고요. 총상금 22만 6,320원은요. 스프링 스프링 2님께서 들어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쉽게도 one pick에 탈락하신 분은요, 저희가 바로 10점이 지급되니까요. 꿀팁하셔서 하트와 슈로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있으니까 많이 꼭 참여해주세요. 아쉽지만 오늘 퍼플픽은요, 여기까지고요. 간만에 정말 3주 만에 이렇게 퍼플픽에 와서 MC를 봤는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좀 약간 이렇게 날 것에 방송하는 것 자체가 여기서밖에 할 수가 없어가지고요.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저희는 내일 저녁 다시 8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드리고요. 내일 저녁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와주세요. 감사합니다.